물청소 지금 바깥에도 지금 황사가 어마어마하게 와가지고 황사가 장난 아니에요. 밖에 이제 노래요, 노래. 물청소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노랗습니다. 황사가 너무 심하네요. 황사, 뭐 미세먼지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 꽃가루, 꽃가루가 제일 심한 거지. 이게 지금 꽃가루 때문에 이런 건지. 어, 꽃가루 때문에 물로 한번 청소 싹 하고 자전거도 청소 싹 하고. 음. 물로 하고 이제 뭘 하냐면 세제를 쓰죠. 세제. 어떤 세제를 쓰냐고? 나는 샴푸를 보통 이제 세제 대신해서 써요. 왜냐면 샴푸가 냄새가 좋더라고. 샴푸를 이렇게 짜가지고 샴푸를 뿌려요. 샴푸를 뿌려가지고 샴푸 안 나오면은 물 넣어가지고 쓰면 돼요. 어. 물을 넣어가지고 샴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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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줍니다. 그러면 화장실이 이렇게 청소를 하고 나면 향이 엄청 좋아요. 향수 냄새가 나요. 이렇게 뿌려줄 거죠? 응, 오케이, 됐어. 됐고. 화장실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세면대, 뭐 변기 할 것도 다 깨끗하게 청소를 하는 게요. 변기도 이렇게 깨끗하게 변기 뚜껑부터 해가지고 변기를 깨끗하게 해줘야지. 이렇게 해야 보기 좋지. 요 좌변기 앉는 데부터 해가지고 깨끗하게 하는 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기분도 좋고 너무 좋죠. 응. 위생 청결이 최고예요, 최고. 위생 청결. 응. 그리고 음, 요 대변기는 안에다가 이 솔이 있잖아, 솔. 대변기 솔. 요걸로 이제 빡 청소해서 한손인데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인가? 님들 감사합니다. 예쁜가? 두분 난리 났네, 이제. 두 분 난리 났어. 우와. 김동민님 드디어 얼굴 공개하셨네. 근데 김동민님 그 푸사로 그대로 하셔갖고 제 커뮤니티 댓글 달까요? 제가 자세히 한번 사진 한번 볼게요. 안 돼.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는. 알았죠, 김동민님? 제가 그 예쁘신 아름다우신 얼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저기 한 국수를 한번 먹으러 가겠습니다. 국수 한번 먹게 해줘야 돼요. 알겠죠? 두 분 좋은 소식 기대할게요. 우와, 행복한 일이 생기고 있어요. 태용, 태용이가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긴다. 자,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은 일이 생기는 게요. 음. 태용이가 있는 곳에 좋은 일이 생긴다. 그것이 나의 어, 바람입니다. 연락처도 알려줘야 될까요? 서로서로 연락처 알려주세요. 그래야지 연락할 거 아니에요. 지금.